안녕하세요, 히라입니다. 오늘은 양도식 랜박 판매 영상을 준비해봤는데요. 하나씩 소개해보도록 할게요. 네, 도레님 출처 공룡까미 도무송 세 세트, 도레님 출처 상어까미 도무송 세 세트, 레이 출처 별품은 수수 세 세트, 레이 출처 벚꽃머핀 수수 세 세트, 코코볼의 일상님 출처 어, 매미 도무송 세 세트, 레이 출처 장난감비 도무송 한 세트, 제 출처 사과토끼찌 도무송 한 두 세트, 제 출처 딸기 먹는 토끼찌 세 세트, 제 출처 물음표 또리 시영 도무송 세 세트, 제 출처 웅크림 뽀야 세 세트, 제 출처 보라 눈토끼 뽀야 도무송 세 세트 들어가고요. 제 출처 노란 눈토끼 뽀야 도무송 세 세트 들어가고요. 하포님 출처 도무송 세 세트 들어갑니다. 다음 하포님 출처 도무송 세 세트 들어갑니다. 자리가 없어서 치우고 와줬고요. 호이니 출처 인스 세 세트, 제 출처 코코토토 인스 세 세트, 제 출처 해마달 토끼 뽀야 인스 세 세트, 어, 하트러브 인스 세 세트, 담비 출처 인스 세 세트, 러브래빗 인스 세 세트, 큐트캔디 인스 세 세트 들어갑니다. 바이올렛 플래닛 떡메모지 반권, 제 출처 골든햄스터 인스 천 원어치, 율비님 출처 인스 이천 원어치 한 세트, 듀미님 출처 한 세트, 제 출처 당근토끼 인스 한 세트, 랜스님 출처 도무송 한 세트, 출처 모르는 까미 도무송 한 세트, 채은아트 출처 거감사 포카 한 세트, 어, 주황 눈토끼 뽀야 포카, 보라 눈토끼 뽀야 포카 한 세트씩 들어가고요. 레에님 출처 별비오님 도안 도무송 한 세트, 유라나님 출처 도무송 두 세트 들어갑니다. 그럼 이렇게 양도식 랜박 판매 영상이었는데요. 구매하고 싶으신 분은 설명란에 있는 오픈 채팅방으로 연락주시면 되고요. 스토어팜은 히라문구점 검색하셔서 둘러보시면 됩니다. 그러면 끝까지 봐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.